결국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13일 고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제기된 성추행 의혹과 관련해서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9일 박 시장 실종을 계기로 그의 전 비서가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한 사실이 알려진 지 나흘 만의 일인데요. 물론 직접 국민에게 발언한 것은 아니고요. 그나마 강훈식 수석 대변인이 피해를 호소하는 여성의 아픔에 위로를 표한다면서 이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에 사과드린다라고 대신 전했습니다. 그동안 박 시장 사망 관련해서 여권에서 일방적인 비호를 해오던 기조와는 사뭇 달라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박 시장 사망 사건은 또 다른 쟁점으로 번지는 중입니다. 어제 기자회견장에서 이미경 한국성폭력상담소장이 밝힌 것처럼 이 사건은 고소와 동시에 피고소인에게 수사 상황이 전달됐다면서 서울시장 지위에 있는 사람에게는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증거인멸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점을 목도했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고소인이 고소를 하자 그 내용이 박원순 시장에게 전달됐다는 요지인데요. 자, 만일 이 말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경찰이나 청와대 인사가 수사 상황을 유출한 것이 될 수 있고요. 권력형 성범죄 의혹과 함께 공무상 비밀누설이나 피의사실 공표죄에 해당될 소지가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7월 13일 여론조사가 눈길을 끕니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7주 연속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인데요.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전체 응답자의 48.7%가 문 대통령이 국정수행을 잘하고 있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매우 잘함이 27.4%, 잘하는 편이 21.3%로 나왔다고 하죠. 자, 전주 대비해서 1.1%포인트 내린 수치입니다. 또 50%대가 무너지고 2주 연속 40%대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요. 7주 연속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정의당 지지층과 이른바 진보층에서 주로 긍정평가 하락을 주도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안희정 전 충남도지사 모친상에 문 대통령이 조화를 보낸 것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분석이 된다고 합니다. 수행비서를 성폭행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인데 대통령 명의로 조화를 보낸 것에 대한 비판이라는 것이죠. 이와 함께 청와대 참모들의 다주택 보유 논란, 정부의 부동산 대책 논란 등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반영됐다고 리얼미터 측은 분석을 했습니다.
자, 박원순 시장 빈소에 조화를 보낸 것과 관련해서는 제한적으로 반영됐다면서 이와 관련한 영향은 이제 다음 주에 보여질 것이라고 리얼미터는 분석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아직 박 시장 건과 관련해서 지지율 반영은 되지 않았지만 더 추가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교회의 통성기도를 금지하고 찬양을 금지하고 소모임을 중단시키는 등의 조치도 여론조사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내년 4월에 치러질 예정인 재보궐선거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오거돈 전 부산시장이 미투 사건에 연루돼서 자진 사퇴한 데 이어서 박원순 서울시장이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내년 4월 재보궐선거 대선급 규모라는 평이 나오고 있죠. 여기에 현재 법원 재판을 받고 있는 다른 광역자치단체장들의 재판 결과에 따라서 이 재보궐선거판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내년 선거는 그 다음에 치러지는 차기 대권의 향방을 가름할 수 있는 바로미터죠. 박 시장 사망 이전까지만 해도 내후년 대통령 선거는 민주당 정권이 연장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어떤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1, 2, 3등까지 사실 여권 후보들이 계속 앞서가고 있기 때문이었겠죠. 그런데 내년 4월 재보궐선거라는 변수가 생긴 것입니다. 만일 야권에서 서울시장 선거에서 승리한다면 차기 대선까지 분위기를 끌고 나갈 수 있습니다. 정권 교체도 가능한 것이죠. 지금까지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지배적인 분석이었지만 이제는 약간의 변수가 생긴 것입니다. 그만큼 여권에서는 반드시 이겨야 하는 선거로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다윗의 고백처럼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반도 위에 응할 수 있도록 더 기도할 뿐입니다. 우리의 예측을 뛰어넘는 사건들이 연속적으로 벌어지는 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이 남아있는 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을 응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하나님, 이 말씀이 한반도에 응하게 하시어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지게 하옵소서. 북한의 김일성 우상숭배 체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이 한반도 전역에 그들을 따라가는 세력이 있다면 주님, 권력과 권세의 칼끝을 부러뜨려 주옵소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하나님 이 말씀이 응하게 하시어 땅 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그 심판의 시작이 바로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선을 악이라 하며 악을 선이라 하는 모든 거짓과 교만이 무너지게 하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 일어나게 하사 그들의 뿔을 높여 주옵소서. 땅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하나님, 이 말씀이 응하게 하시고 믿는 자들이 교만하고 악한 힘 앞에 굴복하지 않게 하시며 거짓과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마태복음 16장 18절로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이길 것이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이 강력으로 대한민국에 응하게 하옵소서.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하나님, 교회에게 음부의 권세가 결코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무너뜨리려 할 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그 모든 어둠의 힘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지게 하옵소서. 시편 66편 6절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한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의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으로 들이셨나이다. 하나님, 지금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어려움들, 믿는 자들, 신앙을 진정으로 가지고 있는 자들이 겪는 고통들이 불과 물을 통과하는 시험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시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나 주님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실 것을 믿습니다. 선교하는 제사장 나라 복음 통일된 대한민국의 일꾼들로 사용하실 것을 믿습니다.
평양에 다시 교회를 세우며 남포와 원산과 북한 모든 천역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그날을 준비하고 그를 위해 저희들을 연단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그 뒤에 역사하는 흑암의 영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교만한 권력이 주님 앞에 낮아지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이제는 복음 통일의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